6월 23일 수요일 새벽 묵상, 오늘 하나님이 주신 우리 말씀은 예레미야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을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두려움의 대상, 평강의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벽 묵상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장에서 예레미야는 온기를 깨뜨리는 행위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또한 성전에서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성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그 심판 메시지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절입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바스훌은 이러한 예레미야 선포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대표였습니다. 바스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심지 예루살렘 성전의 총감독이었으며 그러한 이스라엘 종교의 핵심 인물이 근데 어떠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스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바스훌이라는 이름은 이방신의 호루스라는 이방신의 아들 바스훌이라는 뜻입니다. 이방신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제사장 가문에서 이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 아버지가 지어주었겠죠. 예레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열성적으로 우상을 숭배했는지 자기 자식에게 이방신의 이름을 붙였다는 것이죠. 2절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바스훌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메시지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나무 고랑으로 채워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원래 나무 고랑은 미쳐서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반역자들, 또 거짓을 선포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이렇게 채우는 게, 그리고 감옥에 가두는 게 나무 고랑 그리고 감옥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나무 고랑을 채우는 것은 이런 거짓 선지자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하나님의 선지자를 나무 고랑으로 채우는 것이죠. 지금 거짓 제사장이 의로운 선지자의 목에 나무 고랑을 채우고 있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이권이 많이 개입되어 있는 이 바스훌과 성전에 있는 사람들은 이 거룩한 성전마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에 포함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받지 않을 그 어떠한 땅도 없을 것이다. 이 성전마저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예레미야의 이 선포가 너무나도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성전도 심판받네? 그러면 우리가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네? 성전도 더러운 곳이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헌금을 드리러, 제물을 드리러 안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즉 바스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돈벌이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안위가 더 중요했던 것이죠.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다음날 예레미야는 풀려났습니다. 반항하면 또 핍박하고 어쩌면 또 감옥에 가둘 수도 있습니다. 바스훌이 또 그러네, 또 감옥에 가둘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그런 바스훌과 성전 사람들을 겁내지 않고 성전 총감독에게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이름을 마골 밋사빕이라 새롭게 지어줄 것이다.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이 바뀌는 것은요, 상황의 변화나 그 사람 신분의 변화를 가리킵니다. 이제 사울이 바울이 되듯이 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듯이 상황과 신분의 변화인데요. 마골 밋사빕은 이제 떨어진 것이죠.
사방에서 오는 두려움이라는 뜻인데 바스훌이라는 이름에서 마골 미사빕, 이제 자기 가족과 친지들이 이제 이 바스훌을 통해서 두려움이 대상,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면서 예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4절에 더 자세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바벨론 군이 남유다를 쳐서 정복할 때 바스훌과 그의 집안은 무자비한 원수들의 공격을 받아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아, 진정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을 막았던 사람, 거짓을 전하는 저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임하시는지 성취되는지 보여주시는 이 전시용 사례가 바스훌의 가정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욕했고 가두었고 핍박했고 또 평안하다 평안하다 거짓말을 했던 저 제사장의 꼴, 저 집안은 저렇게 될 수밖에 없구나. 이러한 표본이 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예레미야를 핍박한 바스훌은 끔찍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한 사람들은요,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요, 거짓을 전하는 그 사람들에게 지금 당장 복수하고 화내고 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의 합당한 심판을 결단코 내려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죠. 우리가 스스로 원수를 갚는다고 분을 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시면요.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의 행렬에 바스훌과 바스훌의 가족들도 끼어 있으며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죽어서 묻히게 될 것입니다. 부패한 성전의 총책임자 바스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평안을 외쳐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결과는 공포와 두려움, 좌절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후손들은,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바스훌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평안을 말했지만 공포와 두려움뿐인 인생을 산 불쌍한 사람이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말씀만 듣고 또 그것을 전하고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은 두려움과 공포만으로 가득한 불쌍한 인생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평안과 여유, 안정으로는 결코 죄의 두려움과 공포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항상 불안함과 두려움에 떠는 불쌍한 인생이었다. 사랑하는 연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많은 사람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평안의 대상이 되시겠습니까? 세상적으로 다 가졌지만 불안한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부족하고 넉넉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붙드시는 든든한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이 흔들지 못하는 진리와 평강을 소유하는 저와 우리 연희교회 모든 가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핍박한 우리 바스훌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거짓된 평강을 전하는 자였습니다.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해서 예루살렘에 거짓 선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인생의 결말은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좌절, 저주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거짓된 평강에 심취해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항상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주님 앞에 겸손히 경배하며 회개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 불쌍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 샬롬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평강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나를, 우리 교회를, 우리나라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에 대한 기도 제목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평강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세 번째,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박재훈 담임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연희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네 번째, 최종걸 지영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로힝야 사역을 위해 또한 6월 말 안식년으로 입국하시고 또 그 안식년 동안 영육의 재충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섯 번째, 김성희 집사님 혈액암으로 투병 중에 계시고 회복 중에 계시고 치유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 잘 극복하게 하시고 보필하는 가정과 또한 하나님 이 병을 하나님께서 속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보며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